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요? 네, 맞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게 참 당연한 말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을 아무 고민 없이 받아들이는 그런 의미는 또한 아니죠. 우리는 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가를 깊이 깊이 고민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 믿어야 하는 것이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말씀대로 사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아, 목사님 예수님이시니까 그렇죠 라고 말하실 때가 있어요. 또 우리 그렇게 생각할 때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신, 그 예수님이시니까 그러니 매 순간 기도도 하실 수 있었던 거고 그리고 손쉽게 말씀대로 사셨던 것 아닙니까? 라는 생각이 우리들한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특별한 분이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어서, 예수님이 정말 이 세상이 가지지 않고 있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분이셔서 그랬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인간이기도 하셨죠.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처럼 수많은 고민을 가지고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배고픔을 느끼듯이 예수님도 배고픔을 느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도요, 열심히 무언가를 하다 보면 피로하셨어요. 피곤을 느끼셨습니다. 우리 성경에 예수님도 배고팠다, 예수님도 피곤하셨다라는 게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또 예수님도 어려운 일을 만나잖아요. 그럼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습니다. 우리처럼 어깨도 뭉치셨을 거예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며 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기도하셨던 겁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같이 고민하셨지만 그 끝에는 항상 하나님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특별하게 만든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 갔다라는 거죠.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17장은 우리가 잘 아는 이 교회에서 늘 많이 이야기하는 겟세마네 기도라고 통칭하는 그 기도문입니다. 이 요한복음 17장은 사실 전체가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걸 기도문으로 적어낸 것 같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처형을 바로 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 저녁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 드렸던 그 마지막 기도문이죠. 우리는 이 기도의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내용이죠. 하나님 아버지, 괴롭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마음이 너무 어려워요. 제가 십자가를 져야 하는데 너무 힘듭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런 구절들이 나오죠. 그렇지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라는 게 이 기도의 내용이었죠. 이 겟세마네 기도의 핵심은 순종입니다. 그렇게 순종의 기도를 예수님께서 하셨는데요. 이렇게 순종의 기도를 드리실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도 나는 누구인가? 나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는 건가? 나는 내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끊임없이 물으셨기 때문에, 끊임없이 기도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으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물음의 끝에는, 그 기도의 끝에는 항상 하나님을 붙드셨어요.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고백하고 계시죠. 나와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에크하르트라는 중세의 영성가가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떤 이야기인지. 예수는 그리스도의 삶을 순종함으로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었다. 굉장히 파격적인 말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순종함으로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었다.
이걸 들으면 좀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오해의 여지가 있어서요. 이 당시 중세에서는 이 사람이 했던 이 말이 이제 이단으로 정죄받기도 했었대요. 그런데 이 말에 그냥 문자적인 의미를 살펴보자면 의심이 되기도 하고 질문이 생길 수 있지만 이 사람이 말하려고 했던 의도를 생각해보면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뭐였냐면 예수님이 태어나면서부터 갓난 아이가 돼서 이렇게 태어나셨잖아요. 예수님도. 그때에 그 핏덩어리 아기가 나는 그리스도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만일 그랬다면 너무 무서웠겠죠. 그 아이가 그랬다면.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일생을 통해 그 고민의 현장마다, 기도의 현장마다 끝끝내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나아갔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될 수 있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선택함과 하나님께 순종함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17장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눈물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무 힘듭니다. 그런 기도 드리시면서 결론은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죠. 그리고 그렇게 고백한 순간 비로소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잖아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우리가 다 고백하는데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탄생했던 순간은 2000여 년 전 그 말구유 마구간에서 응애 응애 태어나며 그 울음을 터뜨렸던 그 순간이 아니라 바로 이 겟세마네 기도, 핏방울을 흘리시면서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바로 이 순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바로 이 그리스도 메시아가 태어났다 라고 아까 말씀드린 그 에크하르트가 이야기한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이 참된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셨다면, 그렇다면 잠깐만 시선을 돌려보세요. 아기 예수가 태어났던 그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그 아기 예수 탄생의 순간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 그 마리아가 하나님의 참된 딸로 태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와서 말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아이를 낳게 될 텐데 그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그 아이가 자라나 이 땅의 구주가 될 것이다. 우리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 이제 마태복음을 시작했죠. 우리 아마 다 보셨을 겁니다. 마리아가 처녀이지만 성령으로 아기 예수를 잉태하게 되고 그리고 아이를 낳고 또 이집트로 피신한 그런 장면들 아마 기억나시죠? 이번 주 본 게. 유대 관습에 따르면 이 당시에 이 아기 예수를 임신한 그 마리아의 나이가 10대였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대략 한 14살 전후였다라고 하죠. 우리 나이로 치면 중학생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어린 소녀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아이를 가졌다라는 이 사실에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아직 결혼식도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라는 약혼자는 있었어요. 그런데 아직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라니요. 이 당시 유대 관습에는 처녀가 아이를 가지면 법적으로 처벌을 받았습니다. 어떤 처벌이었느냐? 이 돌로 쳐 죽였어요. 그러니까 죽음에 이르는 처벌을 내리는 게 이 당시 관습이었습니다. 그러니 마리아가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이게 정말 맞아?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 맞아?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마리아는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내 인생을 망치시려고 하십니까? 저 아직 결혼 전인데도 아이를 가졌다라는 사실이 밝혀지면 저 돌질을 당합니다. 저 싫어요. 하나님, 저 이거 못하겠습니다. 라고 마리아는 이야기하지 않았죠. 마리아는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누가복음 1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나누고자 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고백, 이 마리아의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남겨진 또 하나의 거대한 그 하나님의 뜻, 그 십자가도 또 한 번 순종하겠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10절과 11절에 나와 있었어요. 오늘 그 10절과 11절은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절, 11절. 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것은 모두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모두 나의 것입니다.
아멘. 또 마리아는 어떻게 했죠? 마리아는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버릴 수 있는 그 엄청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순종했죠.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뜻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고백 해본 적 있으십니까? 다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고백 말이에요. 하나님, 저 이런 일 좀 이루어주세요. 하나님, 저 이거 너무 갖고 싶습니다. 성취해내고 싶습니다. 이겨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 무언가를 원합니다. 눈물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간절히 기도하죠. 그리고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흡족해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마리아와 같은 예수님 같은 그런 고백은 언제 해보셨습니까? 나의 뜻을 다 비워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채워주십시오. 나를 다 비워놓겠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겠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 말이에요. 너에게 은혜가 있을 것이다. 너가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만 듣기를 원하죠. 그 말씀 듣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을 가지고 이 은혜 가지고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언제 그렇게 고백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그 신비로움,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은 우리가 응답하는 그 순종으로 완성됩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에, 그 은혜에 응답하여 순종할 때 그 은혜는 정말 완성이 되죠. 하나님이 나를 쓰시도록 내 삶을 내어드릴 때 말이에요. 어쩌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는 좀 어려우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좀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되지? 막막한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나 권면드리기는 그 순간, 그 순간 내가 오늘 들었던 이 이야기가 기억나고 나도 하나님의 뜻대로 좀 살아보고 싶은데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도 이루어지길 바라는데 라는 그 마음이 나에게 생기는 순간 여러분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는 게 정말 좋습니다. 제 삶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 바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한번 고백해 보세요. 그 순간 우리도 예수님처럼 마리아처럼 온전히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난 그 은혜의 순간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니, 감히 100% 확신하며 선포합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이 순간에도 차고 넘쳐요. 정말 그렇죠. 우리가 참 많은 복을 받고 누리며 삽니다. 그 복을 헤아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죠. 그러나 이젠 그 복을 헤아리며 앉아있기보다는 그 받은 복에 순종하며 그 복을, 그 은혜를 전하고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딸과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날 수 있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딸과 아들이 되어서 헤아릴 수 없는 그 거룩한 복을 우리 각자의 삶에 채워가고 그리고 그 은혜를 또한 전하는 오늘평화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저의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은혜에 순종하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 당신께서 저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을 제가 있는 곳, 가정, 일터, 이 세상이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우리의 이 작은 믿음과 실천을 통해 사랑을 찾는 모든 이에게 주님 마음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십시오. 오늘도 이번 한 주간 나의 삶과 기도, 모든 실천까지도 담아 주님께 감사로 순종으로 봉헌 드립니다. 주신 은혜에 아멘과 감사로 마음을 드립니다. 드린 모든 이들에게, 순종하고자 결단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딸과 아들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 허락해 주십시오. 교회의 재정이 늘 정직하게 사용되도록 하시며 이것이 쓰이는 곳에 주님의 뜻이 세워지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